인기 디젤 연료첨가제 5가지 추천해드릴게요. 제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연료 첨가제는 불스원 7만키로 경유 전용입니다. 카본 제거와 세탄가 상승으로 출력이 확실히 살아나고 실린더 코팅 성분 덕분에 엔진 보호에도 효과적이에요. 두 번째 연료 첨가제는 엑스티어 알파 디젤입니다. 마찰과 마모를 줄여 소음 개선에 탁월하고 출력 회복과 엔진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 연료 첨가제는 스타나다인 원샷입니다. 디젤과 가솔린 겸용으로 범용성이 뛰어나고 세탄가 상승과 연비 개선 효과가 우수해요. 네 번째 연료 첨가제는 불스원 익스트림 디젤입니다. CRDi부스터로 연료 효율이 높고 수분 제거 성분이 연료 시스템을 보호해줍니다. 마지막 연료 첨가제는 로드몬스터 퍼스트 부스터샷입니다. 노킹과 소음을 줄여주고 연비와 출력 모두 체감할 수 있게 개선돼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